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충성에 대해서 잠시 나눠보려고 합니다. 벌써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의 열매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 충성이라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잠시 되뇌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관계를 하다 보면 가장 존경스러운 유형 중에 하나가 변하지 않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관계를 잘 맺습니다. 그러나 쉽게 쉽게 변해서 오래 사귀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로 시작했다가 원수로 끝나는 경우도 많은데 이 신실함을 가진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런 사람들과는 계속해서 좋은 관계로 깊어갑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언제나 그 모습일 거라는 신뢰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이해가 되고 더 깊어지는 경험을 하는 것이죠. 주님은 조석간만으로 변하는 요동하는 파도와 같지 않고 이 반석과 같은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이 신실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관계를 맺으면 맺을수록 주님께 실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깊어질수록 주님의 신실함 때문에 주님이 더 좋아지고 더 나아가 나 자신도 감화되어 변화되는 것이죠. 영어 성경은 충성을 신실함으로 번역합니다. Faithful. Faith는 믿음과 신뢰를 뜻하는 것이고, 그리고 풀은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충만한 사람, 신뢰가 충만한 사람, 이것이 충성된 사람이다. 그래서 충성의 다른 말은 미쁘다, 신실하다, 이런 뜻인 것이죠. 이 미쁘고 신실함은 우리 예수님에게 가장 발견되는 성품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님을 찬양하며 고백하면서 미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신실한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무엇이 신실하신가? 우리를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모습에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을 바삐 살아가다 보면 저도 그렇고 가끔씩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도 있고 심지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상태가 좋을 땐 신앙 좋기도 하고 또 상태가 나쁠 땐 원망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불신실한 모습인 것이지만 하나님만큼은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왜냐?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삼 절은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라. 새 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왜냐? 그분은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미쁘다, 신실하다 모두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내 편에 어떤 선한 것 때문이라면 어, 우리는 완전히 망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세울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사랑하기로 우리를 작정하셨기 때문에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죠. 내가 신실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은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 선하신 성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신실하심은 예수님의 삶 속에서 가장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가장 완전한 모습으로 드러내신 분이신데 그 신실하심이 십자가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십일 절 말씀은 초대교회가 고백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의 찬양인데요. 이 신앙 고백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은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뭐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말하는데 이것이 예수님의 충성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충순종함으로 드러낸 것, 이것이 예수님이 삶으로 드러낸 충성된 신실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가장 놀라워야 하는 점이 있다면 예수님 본래 충성을 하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충성을 받아야 하는 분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요사이 매일 성경 히브리서 본문을 읽고 있는데 어, 며칠 전에 이번 주에 하나님의 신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분, 태초부터 계신 분. 그리고 아까 말씀한 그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그리스도는 뭐라 표현하느냐? 하나님의 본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본체인 그분이 도리어 순종의 길을 가신 것입니다. 오히려 충성을 받아야 할 터인데 충성하는 분으로 묘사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구 장을 보면 이제 그런 장면이 나와요. 하늘에서 이제 백마를 탄 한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묘사되어 있냐? 공의로 심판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옷과 다리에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다 써 있습니다. 이분 누구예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마 탄 이의 이름을 요한계시록 뭐라 하는가? 충성과 진실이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예수님의 정체성, 신실하심, 그 충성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주가 미쁘시니 자기를 속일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충성 그 자체로 똘똘 뭉쳐 있다는 것입니다. 충성이란 단순히 아래서 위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위에 이제 우리는 이제 충성 생각하면 어 그런 걸 생각해요. 옛날 왕에게 충성하는 신하. 근데 충성이라는 단어에서 담겨진 그 의미는 변하지 않음이 더 무게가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사랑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성령과 동행하면서 닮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성도님들의 유형을 보면 재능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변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나라 갈 때까지 신앙 붙들고 끝까지 걸어간 분들, 어떤 재능도 없고 열매도 없어도 참 존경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충성되고 예수님을 닮으려 애썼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을 하다 보면 목사님들이 항상 그런 얘기를 했어요. 부교역자들. 최전도사는 재능은 많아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은 이게 뭐 이게 자랑하려 한 말이 아닙니다. 재능은 많지만 어떤 의미가 있죠? 쉽게 좌고우면하는 면이 있다는 겁니다. 그때는 그 말이 이해가 안 됐는데 지금도 저의 약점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 이 모습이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좀 훈련돼야 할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다 안개와 같이 허무해질 터인데 끝까지 남은 충성된 마음, 하나님께서는 그걸 보석처럼 보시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정체성은 신실함과 충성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말씀에 그 말씀을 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주 예수의 마음이니. 어떤 마음이냐? 충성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완전하게 드러내신 것처럼 우리는 또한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완전하게 드러낸 것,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우리 이루어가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도의 캘커타에서 죽어가는 자들을 위해서 사역했던 마더 테레사는 완전한 순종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완전한 순종은 예수님께 자신을 온전히 내맡기며 예수님이 당신에게 묻지 않고 당신 자신을 마음껏 쓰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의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참 완전한 순종이란 참 하나님이 나 보시기에 좀 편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쓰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를 건드리지 않잖아요. 근데 얘야 오른쪽으로 가주겠니? 한테 삐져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를 쓰시기 어려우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로 충성되고 완전한 순종을 이루는 사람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에 나 자신을 내려놓는 사람, 즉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우리와 의논하지 않고도 우리를 사용하시도록 우리를 완전하게 주님께 내어 맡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과 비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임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책임감이 있습니다. 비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책임을 회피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확실한 책임감을 원하십니다. 이것이 곧 충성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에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비지땀을 흘리고 목이 가랄 때 얼음냉수 같은 존재가 충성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야, 최 목사야, 너는 어쩜 이렇게 이 세상이 죄악으로 흘러가는데 나에게 있어서 얼음냉수 같느냐. 이 칭찬을 한번 주님 앞에 받기를 저는 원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도 하나님이 이 썩어가는 빛이 어두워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보고 참 충성돼서 하나님이 시원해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의 위대한 신앙인들을 보면 모두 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어려울 때라도 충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믿을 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을 거울 삼아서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한다면 주님은 우리를 보고 마음이 시원하셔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어, 소인은 크고 특별한 것에서만 충성하고, 위인은 평범한 것에도 충성하고, 성자는 작은 것에 크게 충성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는 자에게 큰 것도 맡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일도 큰 일처럼 다루는 신실한 사람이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신실하고 충성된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